곤지암 분기점. 이제는 이천, 이제 안성으로 넘어가자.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안 밀려. 오창이나 오창 정도 가야 밀리겠지. 자, 이제 떠날 준비를 하자. 해외여행을 한번 가자. 여행을 떠나자. <coughs> 어? 음, 지금 이제 한국을 먼저 돌아야지. 아, 아니야?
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.
아니냐고 물어보잖아. 네. 그렇구만. 그렇구만. 그래. 러시아 대륙을 한번 횡단하고 싶은데 전쟁 나가고 못 가잖아. 근데 전쟁이 어, 장기화되고 있잖아, 그지? 야, 그래도 야, 이스라엘 애들 보면 진짜 초토화를 시키고, 해? 준비하고 있었어?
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아주방 일 킬로미터 앞 백 킬로미터.
바보들 아니냐, 진짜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그지? 딱 쓸어버리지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
오백 미터
야, 그
킬로미터
앞 백
이스라엘이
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킬로미터.
순식간에, 그지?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<coughs> 근데 옛날 같지 않다며. 이스라엘도 엠지 세대가 많아서 건국 세대가 아니기 때문에 다 용병들이 많다며, 용병.
헛솔 식당 백 킬로미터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나타냐후가 걔 있잖아. 어? 아들내미도 미국에서 어? 딱 어? 이스라엘 들어와서 싸우라고 하는데 안 들어오고 유학 가갖고 그냥 미국에서 라스베가스에서 놀고 있는 거 아니야?